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장성혁 전문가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종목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살펴볼 종목은 이제 에이스테크입니다. 종목 코드는 088800이고요. 자, 일단 에이스테크, 네, 시간과의 싸움, 이제는 그 끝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 상황인데, 자, 일단 5G 관련 이제 뭐 통신장비 업체들이 사실 코로나의 가장 큰 피해를 본 업종 중 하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바로 투자 지연 때문이죠. 자, 그러나 이 시기에 뭐 성공적인 이제 사업구조 재편과 이제 구조조정 효과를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지금 이제 에이스테크에 조금은 이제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서 좀 준비를 해봤는데, 지난 2020년 기준 이제 전체 매출의 사실 2% 정도에 불과했던 이제 시스템 매출이 국내외 주요 고객 사양으로 매출이 본격적으로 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에 대한 매출 부분이 올해는 좀 큰 폭으로 증가할 것으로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역시나 이제 메인 이제 사업군이 이제 RF 필터와 안테나 모듈 분야에서는 이제 확고한 글로벌 선도 업체 입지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삼성전자만을 사실 고객사로 두고 있는 뭐 의존도가 삼성전자에만 좀 높은 이제 다른 통신 장비 업체와는 다르게 이제 에릭슨, 잠시만요. 이게 에릭슨에도 고객사로 보유함에 훨씬 더 나은 환경이 좀 될 것으로 좀 판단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마침 최근에 에릭슨이 또 미국 통신사 이제 버라이즌의 수주를 좀 따냈다라는 부분이 있으면서 어제 좀 에이스테크가 좀 나홀로 좀 긍정적 흐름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삼성전자만의 이제 공급을 하는 게 아닌 이제 에릭슨에도 좀 고객사 다변화를 해놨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아무래도 에이스테크한테는 좀 긍정적으로 작용했고, 근데 뭐 반면에 뭐 솔리드 같은 경우 이제 뭐 삼성전자에만 조금 이제 집중도가 높은 막 이런 업종들이 조금 빠졌죠, 어제. 그래서 이미 그리고 또 삼성전자 내 버라이즌 벤더로 이제 공급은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에 북미 통신사 내 이제 세 번째 직납 공급 벤더로 진입할 가능성이 높은데, 향후 이에 대한 이제 수주 관련에 대해서 좀 기대를 갖고 볼 필요가 있는데, 이제 수주가 이제 직납에 대한 수주가 나온다면은 주가 레벨업 다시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코로나가 사실 잠잠해지면 가장 빠르게 반등이 가능한 섹터 중 하나가 물론 전통 경기 민감주도 있지만 이 5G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5G 중심에 바로 이 대장격 중 하나의 에이스테크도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여러분께서 투자에서 도움이 필요하시다라고 하면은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 검색해 주시고요. 검색하시면 저희 사이트 접속할 수 있는 링크 나옵니다. 이를 클릭하셔서 저희 사이트로 접속을 해주시면은, 자, 처음 접속 시에 저렇게 메인 무대 김상규 씨가 뜨는데 이걸 끄지 마시고 바로 VIP 무료 체험 신청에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은 현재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섹터 그리고 급등 종목 정보에 대해서 무료로 받길 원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의 성함과 휴대폰 번호만 적어서 급등 예상주 무료 받기 신청해 주시면 이에 대한 상세 대응까지 또 무료로 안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신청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